자, 바람은 극복하는 겁니다. 일 그램으로 교체했어요. 자, 슬랙 라인만 회수하는 식으로. 아, 또 건드리고 말아요. 어, 바람 진짜 많이 부네. 잠깐만 죽어줘 봐. <laughs> 잠깐만 죽어줘 볼래, 바람? 그렇죠. 아, 바람은 극복하는 거예요. 어, 사이즈도 좋아. 야, 지그헤드 일 그램으로 교체하고 사이즈 좋은 볼락 나왔네요. 보자. 어, 이거는 이자급 정도 되네요. 청볼이네요. 자, 청볼인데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와, 좋습니다. 야, 드디어 청볼이 나오네. 바람 때문에 캐스팅이 어려웠는데 극복하는 거예요, 바람은.